결혼의 계절 10월. 메이크업부터 웨딩드레스까지 풀 코디해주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
어서 오세요. 어머, 신부님 너무 더 이뻐지신 것 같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응? 신랑님도 너무 축하드립니다. 기분 좋으시겠어요?
예쁘게 잘 부탁드려요.
아, 그럼요.
웨딩 촬영을 위해 메이크업을 받는 예비 신부. 원장님의 섬세한 손길 아래 탄생하는 결혼의 여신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
원장님, 지금 신부님 어떤 컨셉으로 지금 진행하시는 거예요?
네. 네네. 우리 신부님의 이미지 자체가 워낙 이게 깔끔하면서도 이목구가 뚜렷하시기 때문에 세련되면서 우아하게, 러블리하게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그 신부님들의 이미지에 따라서 에?
예비 신랑은 벌써부터 입이 귀까지 걸렸네 걸렸어.
하트를 날려줘야지.
잠시만요. 여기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
웨딩 촬영 있어가지고요. 메이크업 받으러 왔어요.
아, 아니, 어떻게 신부님 지금 메이크업 하고 계시는데 좀 어떠세요?
이쁘네요.
이제 신부님이 헤어에 들어가고 신랑분도 다소곳이 메이크업을 받고 있는데 정말 기대된다. 어라라? 신부님의 머리 위에서 마구 소용돌이 치는 장인의 저 손길은? 부스스한 스타일 뒤에 감춰진 진짜 의도라도 있는 것일까?
원장님, 아니 지금 신부님 그 헤어 해주시는 거 맞으세요?
네. 네. 그럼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백콤을 넣고 있는데요. 머리가 지금 짧으신 분들 같은 경우 가발을 대지 않고도 백콤을 많이 넣으면 자연스럽게 내가 원하고자 하는 스타일로 만들어 드릴 수가 있어요. 그 신부님 이미지에 맞춰서.
짧은 머리에서 up 스타일로 변신!
정말 마음에 드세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신랑 신부 꽃단장을 하고 다 같이 어디론가 이동하는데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웨딩드레스를 고르러 가셨구나. 꼼꼼히 신부님의 핏을 체크해주시는 원장님.
이 스타일의 드레스를 우리 신부님께서는 적극적으로 조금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가슴선이 약간 하트라인으로 이렇게 파져 있기 때문에 목선도 길어 보이고 얼굴을 좀 작아 보이게끔 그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모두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던가? 아름다운 가을의 신부에게 더한 형용사가 어디 있을까? So beautiful.
네.
신부님 어떠세요?
아, 정말 이뻐요.
주어진 상황에 맞게 아름다움을 자유롭게 연출해주는 이 공간에서 우리 모두 멋진 주인공이 돼보는 건 어떨까요?